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과 같이 여름철에 모기를 퇴치하는 어마어마한 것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기는 전 세계적으로 가장 유해한 곤충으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단 0.000001%도 필요가 없는 존재, 그게 바로 모기입니다. 모기의 가장 큰 천적은 우리가 모두 알고 있는 잠자리. 하지만 집에서 잠자리를 키울 수는 없는 법. 그래서 가장 완벽하고 확실한 방법, 또한 가정에서도 쓸 수 있고 캠핑장에서도 쓸 수 있는 가장 멋지고 확실한 방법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어마어마한 물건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 물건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에게 약을 팔려는 게 아닙니다. 정말 확실하다, 정확하다, 해보면 놀랄 것이다. 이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은 이 모기가 얼마나 잘 때 귀찮게 하는지 잘 몰라요. 솔직히 고층에 사시는 분들은 모기가 중력에 의해서 위에까지 올라갈 수 없기 때문에 모기를 보기가 힘들지만, 우리와 같이 단독주택이나 캠핑장 아니면 야외에서 근무를 하시거나 놀러를 가시는 분들은 이 모기에 대한 존재는 정말 끔찍합니다. 끔찍해. 여러분들이 올 여름철에 친구들과 연인들과 가족들과 청량한 공간에서 편히 놀고 잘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보죠. 자, 모기를 잡기 위해서는 모기가 가장 무엇을 좋아하는지, 어떤 환경을 좋아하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모기는 열을 감지하거나 단맛이 느끼는 거에 강한 유혹을 느끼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에 가장 부합한 물건을 만들어서 모기를 완전히 경멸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도 있겠지만 우리의 몸에 땀이 없고 청량감이 넘칠 때는 모기들이 다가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조금이라도 땀이 나거나 몸에 열이 올라온다면 그땐 모기의 표적이 되기 마련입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미지근한 물보다는 조금 더 뜨거운 물 한 컵 반, 설탕 3분의 1컵, 그 다음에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페트병, 저어줄 수 있는 간단한 스푼, 이 정도만 준비해 주시면 이걸 주변에나 캠핑장의 잠자리 옆에 놓아 두시거나 근처 나무에 매달아 두신다면 주변에 있는 모기들이 강한 온도와 향에 끌려서 여기에 빠지게 됩니다. 이것을 덮어줌으로써 온도가 급격히 떨어지는 것을 방지해 주기 때문에 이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올여름에도 모기와 작별 인사하고 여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